오늘은 한 병원에서 실제로 근무했던 한 간호사님의 경험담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대부분 병원에서 일어나는 기이한 현상은 심야에 벌어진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이분의 이야기는 낮에도 충분히 섬뜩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밝은 대낮 사람들로 북적이는 병원에서조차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진다면 어떨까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시면 병원을 방문할 때 한 번쯤 주변을 다시 돌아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칠 년차 간호사입니다. 대학병원에서 근무하다가 최근 한 중소병원으로 옮겼습니다. 규모가 크지 않아 업무 강도도 덜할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예상과는 달리 다른 의미로 긴장해야 하는 순간이 많았습니다. 이 병원은 개원한 지 오래되었고 몇 년 전에는 일부 병동을 개조하면서 시설이 조금 현대적으로 바뀌었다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리모델링을 했다고 해도 건물 자체가 오래되어서인지 병원 곳곳에서 특유의 오래된 건물 냄새가 났고 설명할 수 없는 찝찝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저는 병원의 오 층 내과 병동에서 근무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오 층에는 늘 뭔가 허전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분명 병실도 꽉 차 있고 간호사 스테이션에도 사람들이 많은데 마치 공간 어딘가가 텅 비어있는 듯한 기분이 드는 겁니다. 처음에는 그냥 적응이 덜 되어서 그런가 보다 했죠. 그런데 이상한 일은 점점 자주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알아차린 건 비어있는 병실에서 들려오는 기침 소리였습니다. 병원에서는 환자들의 기침 소리가 흔한 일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 소리가 들려오는 병실이 며칠째 비어있다는 거였습니다. 처음에는 다른 방에서 새어나오는 소리라고 생각했지만 소리는 항상 같은 병실 오백십이 호에서 들려왔습니다. 이번에 오백십이 호에 환자 들어왔어요? 제가 물어보면 동료들은 아니, 아직 비어있어 라고 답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기분이 묘해졌습니다. 분명 지나가다 보면 안에서 캑캑 마른 기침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정작 문을 열어보면 내부는 깨끗한 침대들만 놓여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어느 날은 병동을 돌다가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낮 근무 시간이라 사람들도 많았고 복도도 활기찼죠. 그런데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는 순간 안에서 인기척이 느껴졌습니다. 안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확실히 누군가가 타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공기가 미묘하게 달랐고 무엇보다도 안에서 희미한 한숨 소리가 들렸습니다. 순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지만 애써 무시하고 빠르게 탔습니다. 그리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일 층 버튼을 눌렀죠. 그런데 문이 닫히기 직전 저 혼자만 있는 공간인데도 분명 제 어깨 너머로 무언가 움직이는 그림자가 비쳤습니다.
반사적으로 돌아봤지만 당연히 아무도 없었죠. 그날 이후로 저는 혼자 엘리베이터를 타는 일이 꺼려졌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간호사 스테이션에서 그 호출벨이 울린 날이 있었습니다. 간호사 스테이션에는 여러 병실에서 응급 호출을 할 수 있는 벨이 연결되어 있는데 환자들이 도움이 필요하면 눌러서 간호사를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후 두 시쯤 오백십이 호에서 호출벨이 울린 겁니다. 하지만 오백십이 호는 분명 비어 있었습니다. 뭐야, 오작동인가? 동료들이 서로 쳐다보며 어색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저는 기분이 이상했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직접 확인하러 갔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간 순간 이상한 기운이 저를 감쌌습니다. 아무도 없는 병실 안 창문이 닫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기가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때 베개 위에서 미묘하게 눌린 자국을 발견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방금까지 누워있다가 막 자리에서 일어난 듯한 흔적이었습니다. 저는 순간적으로 온몸에 소름이 돋았고 곧바로 문을 닫고 스테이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등 뒤에서 틱 하고 호출벨이 다시 울렸습니다. 오백십이 호였습니다. 이번에는 절대 혼자 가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어 동료와 함께 들어갔지만 역시나 병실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상한 점은 호출벨이 울렸던 버튼을 확인했을 때 그것이 눌려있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호출벨이 울리려면 반드시 누군가 손으로 눌러야 하는데 버튼은 그대로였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오백십이 호 앞을 지날 때마다 본능적으로 몸이 움츠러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일어나는 기이한 현상들은 점점 더 많아지고 있었습니다. 오백십이 호 호출벨 사건 이후 저는 그 병실을 지날 때마다 묘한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아 있는 것 같았고 이유 없이 등을 스치는 서늘한 기운이 들었습니다. 병원이라는 공간이 본래 음산한 분위기를 띠기도 하지만 이상하게도 오백십이 호 앞에서는 그 감각이 더욱 선명하게 다가왔습니다. 그러던 중 며칠 후 오백십이 호에 환자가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칠십 대 중반의 남성으로 폐렴 증세로 입원했으며 거동이 불편해 거의 침대에 누워 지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보호자가 따로 없어 간호사들이 정기적으로 상태를 확인하며 돌봐야 했습니다. 병실에 환자가 들어오면서 혹시나 했던 불길한 기운이 잦아들지 않을까 기대했지만 오히려 이상한 일들은 더욱 자주 발생했습니다. 환자는 입원한 지 이틀째부터 계속 창문을 바라보곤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창밖 풍경을 보는 것이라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환자의 행동이 단순한 것이 아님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가끔은 창문을 본 채로 한동안 미동도 없이 멈춰 있거나 갑자기 가쁜 숨을 내쉬며 기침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낮 근무 중 호출벨이 울렸습니다.
오백십이 호였습니다. 병실로 향하면서도 묘한 불안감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자 환자는 침대 위에 힘없이 누워 있었고 창문 쪽을 손가락으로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시선이 향하는 곳을 따라가 보니 유리에 희미한 얼룩 같은 것이 남아 있었습니다. 마치 누군가 창문 가까이에서 들여다본 듯한 흔적이었습니다. 창문을 열어 바깥을 확인해 보았지만 오 층 높이의 병실 창문 밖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간혹 청소 직원들이 외부 유리창을 닦기 위해 밧줄을 타고 내려오는 경우가 있긴 했지만 그 시간에는 아무도 없었고 병원 기록에도 외부 작업이 없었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환자는 여전히 창문에서 눈을 떼지 못한 채 낮은 목소리로 중얼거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알아들을 수는 없었지만 그 표정에는 분명한 공포가 서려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야간 근무를 하던 동료가 이상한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오백십이 호 환자가 창문 밖에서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를 들었다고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환자가 들었다는 이름이 그의 차트나 입원 서류 어디에도 기록되지 않은 낯선 이름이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름이 틀렸을 가능성도 있었지만 환자는 그 이름이 분명 자신을 부른 것이라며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야간 근무 간호사들은 불길한 기분을 떨쳐내기 위해 병실을 다시 확인했지만 특별한 이상은 발견되지 않았고 환자도 진정된 듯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병실 분위기는 여전히 어딘가 석연치 않았습니다. 환자는 창문을 바라보는 행동을 멈추지 않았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초췌해져 갔습니다. 마치 잠을 거의 자지 못한 사람처럼 눈가가 퀭하게 꺼졌고 기력이 쇠약해지는 것이 눈에 띄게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저는 오백십이 호에서 도저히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날 오후 정기적으로 환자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병실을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문을 열고 들어선 순간 등줄기를 타고 싸늘한 기운이 훑고 지나갔습니다. 방 안은 이상할 정도로 조용했고 환자는 침대 위에서 가만히 누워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득 이상한 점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침대 밑이 어두운 그림자로 가려져 있었습니다. 형광등이 환하게 켜진 상태였는데도 불구하고 침대 아래쪽 공간은 마치 빛이 닿지 않는 듯 어둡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이상한 기분이 들어 자세히 들여다보려는 순간 침대 아래에서 희미한 움직임이 감지되었습니다. 순간적으로 온몸이 굳어졌습니다. 아무것도 없을 거라고 생각하면서도 어쩐지 함부로 고개를 숙여 들여다볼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선을 떼기도 어려웠습니다. 그때 어두운 공간 속에서 무엇인가 미세하게 흔들리는 것이 보였습니다. 창백한 손이 침대 아래에서 천천히 바닥을 긁고 있었습니다.
손가락이 서서히 움직이면서 바닥을 더듬고 있었고 기이하게도 손의 방향은 병실 안이 아니라 창문 쪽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손가락 마디마디가 굳어있어 관절이 비정상적으로 꺾인 듯 보였습니다. 그 순간 침대 위에 누워있던 환자가 갑자기 벌떡 상체를 일으켰습니다. 그와 동시에 침대 밑에서 움직이던 손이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은 채 꼼짝도 할 수 없었습니다. 환자는 마치 무언가에 홀린 듯 창문을 향해 몸을 돌렸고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긴 침묵을 유지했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도 비현실적으로 느껴져 방금 본 것이 꿈인지 현실인지조차 분간할 수 없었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서 있다가 간신히 몸을 움직여 병실을 나왔습니다. 심장은 거칠게 뛰었고 식은땀이 등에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단순한 착각이라고 치부하기엔 모든 것이 너무도 생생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절대로 오백십이 호의 침대 밑을 다시 들여다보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렇지만 이 모든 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오백십이 호에서 침대 밑에 손을 목격한 이후 저는 그 병실을 더욱 기피하게 되었습니다. 병원에서 근무하다 보면 설명할 수 없는 이상한 경험을 하는 경우가 있지만 이번에는 단순한 착각이나 피로 탓으로 돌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 오백십이 호 환자는 점점 더 기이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여전히 창문을 자주 바라보았고 간혹 밤중에 이유 없이 심하게 기침을 하거나 침대에서 몸을 비틀며 잠꼬대를 하는 모습이 목격되었습니다. 더욱 신경이 쓰였던 것은 간호사 스테이션에서 확인할 수 있는 씨씨티비 화면이었습니다. 병원의 모든 병실에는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어 보호자가 없는 환자들의 상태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야간 근무를 하던 동료가 다급한 얼굴로 저를 불렀습니다. 오백십이 호의 씨씨티비 화면을 가리키며 그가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저기 저 환자 뭔가 이상해. 화면 속 환자는 침대에 가만히 누워 있었지만 자세히 보니 그의 오른팔이 침대 아래로 늘어져 있었습니다. 손끝이 바닥을 스칠 듯 말듯하게 내려와 있었고 어딘가에 닿으려는 듯 손가락을 천천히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섬뜩한 광경이었지만 더욱 소름 끼치는 것은 그 움직임이 환자의 의지에 의한 것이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손가락이 마치 보이지 않는 무언가에게 이끌리듯 천천히 바닥을 쓸고 있었습니다. 화면을 확대해 보았을 때 손가락의 끝부분이 보이지 않는 무언가와 맞닿아 있는 듯한 기묘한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마치 침대 아래에서 누군가가 손을 잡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 순간 환자가 갑자기 침대에서 몸을 일으키더니 창문 쪽으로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씨씨티비 카메라가 있는 방향을 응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눈빛이 너무나도 선명하고 또렷하게 화면을 응시하고 있어 우리는 본능적으로 뒤로 물러났습니다.
오백십이 호 호출벨이 울렸습니다. 우리는 순간적으로 얼어붙었습니다. 그 환자는 지금 자리를 이탈한 것도 아니고 침대에서 몸을 일으킨 것 말고는 호출벨을 누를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더욱이 씨씨티비 화면 속 환자의 손은 여전히 침대 아래로 늘어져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호출벨을 누른 것은 누구였을까? 순간적으로 등골이 서늘해졌지만 일단 병실로 향해야 했습니다. 간호사 두 명이 함께 오백십이 호로 가서 문을 열었습니다. 방 안은 정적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창문 틈으로 희미한 바람 소리만이 들려올 뿐 환자는 침대 위에 그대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손은 이제 더 이상 침대 아래에 있지 않았습니다. 방금 전까지 씨씨티비에서 본 모습이 환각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한 순간 알 수 없는 공포가 밀려왔습니다. 환자는 창문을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창문 밖은 오 층 높이의 공중. 아무것도 있을 리 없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러나 환자는 계속해서 무언가를 보고 있었습니다. 마치 거기에 누군가가 서 있기라도 한 것처럼. 가까이 다가가자 환자가 낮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계속 보고 있어. 그 순간 창문에서 똑, 똑 소리가 들렸습니다. 순간적으로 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오 층 창문 바깥에서 누군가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창문을 바라보았지만 바깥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두드리는 소리는 분명히 들려왔습니다. 마치 안에 있는 우리를 향해 신호를 보내는 듯한 일정한 리듬이었습니다. 공포에 질려 창문을 닫고 커튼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환자는 여전히 그곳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창문을 닫았는데도 그는 여전히 거기에 무언가가 있다는 듯 초점 없는 시선으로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환자는 고열과 극심한 호흡곤란을 호소하며 갑작스럽게 상태가 악화되었습니다. 응급처치가 이루어졌지만 환자는 끝내 의식을 되찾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결국 사망 판정을 받았습니다. 오백십이 호에 입원한 지 일주일 만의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소름 끼치는 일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환자가 사망한 후 오백십이 호는 다시 비어 있었습니다. 방을 정리하고 새 환자가 입원할 준비를 하는 동안 저는 병실에 남아 정리 작업을 도왔습니다. 그리고 침대를 밀어 움직이던 순간 그곳에서 또다시 이해할 수 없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바닥에 깊이 찍힌 긁힌 자국. 마치 손톱으로 바닥을 강하게 할퀸 듯한 자국이 침대 아래쪽 바닥에 여러 개 남아 있었습니다. 표면이 매끄러운 바닥재였기에 저 정도의 흔적이 남으려면 상당한 힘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침대 밑에서 미세한 속삭임 같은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분명히 아무도 없는 공간에서 저는 숨을 멈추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소리는 아주 희미했지만 여러 명의 목소리가 한데 겹쳐 웅얼거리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또렷하게 들리는 한 문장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지? 그날 이후 오백십이 호는 다시 비어있는 병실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호출벨은 여전히 울렸습니다. 오백십이 호 환자가 사망한 이후 그 병실은 다시 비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호출벨은 여전히 울렸고 창문에서는 또다시 정체불명의 노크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병실을 담당하던 간호사들은 하나둘씩 그곳을 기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저 역시 그곳을 피하려고 했지만 도저히 무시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오백십이 호 정리를 마친 후 저는 한동안 그 병실 근처에는 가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간호사 스테이션에서 야간 근무를 하던 중 익숙한 호출벨 소리가 다시 울렸습니다. 화면을 확인하니 역시나 오백십이 호였습니다. 그 시간에 오백십이 호는 당연히 비어 있었습니다. 간호사들은 서로 얼굴을 마주보며 불안했고 누구도 그 방을 확인하러 가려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선배 간호사와 함께 조심스럽게 병실로 향했습니다. 문을 열었을 때 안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침대 시트가 어딘가 미묘하게 구겨져 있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방금까지 누워있다가 일어난 것처럼. 선배 간호사가 호출벨을 확인했습니다. 이상하게도 버튼이 눌려있지 않았습니다. 호출벨이 울리려면 반드시 누군가가 직접 눌러야 하는데 버튼은 원래 상태 그대로였습니다. 순간 싸늘한 기운이 등 뒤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문득 병실에 들어선 이후부터 희미한 소리가 계속 들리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 소리는 기침 소리였습니다. 오백십이 호는 분명 비어있는 병실이었습니다. 그런데 가까이서 들려오는 듯한 거친 기침 소리는 너무나도 선명했습니다. 순간적으로 머릿속이 새하얘졌습니다. 선배 간호사 역시 그 소리를 들은 듯 굳어진 얼굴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더 이상 그곳에 있을 수 없다는 본능적인 두려움에 휩싸였고 서둘러 병실을 나왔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오백십이 호에 대한 정보를 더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분명 이 병실에는 무언가가 있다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병원의 공식 기록에는 특별한 내용이 없었습니다. 오백십이 호에서 환자가 사망한 적은 몇 번 있었지만 병원이 오래된 만큼 그 자체가 특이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상했던 것은 오백십이 호에서 사망한 환자들의 기록이 유독 불완전했다는 점이었습니다. 기본적인 사망 원인은 나와 있었지만 사망 당시의 구체적인 상황에 대한 기록이 전부 빠져 있었습니다. 문득 몇 년 전부터 병원에 근무했던 수간호사가 떠올랐습니다. 만약 병원에서 공식적으로 기록하지 않은 내용이 있다면 그 사람이 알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조심스럽게 그녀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처음에는 별 대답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제 표정에서 진심을 읽었는지 한숨을 쉬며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수간호사가 들려준 이야기는 이러했습니다.
오래전 오백십이 호에는 한 폐결핵 환자가 입원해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병원 시설이 지금보다 열악했던 탓에 그 환자는 오랫동안 병실에 갇혀 지내야 했습니다. 보호자도 없이 혼자 지냈고 상태는 점점 악화되었습니다. 의료진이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고 결국 그는 병실에서 홀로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 그의 사망 시각 이후에도 오백십이 호에서는 계속 기침 소리가 들려왔다는 것입니다. 간호사들이 병실을 확인하러 가면 아무도 없었지만 병실 문을 닫고 돌아서면 다시 기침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처음에는 기이한 일 정도로 치부했지만 이상한 현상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로 오백십이 호에 입원한 환자들은 하나같이 창문 밖을 응시하거나 존재하지 않는 무언가와 대화를 나누는 듯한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점차 상태가 악화되었고 결국 병실에서 사망하는 사례가 반복되었습니다. 병원에서는 이런 일이 공론화되는 것을 막기 위해 오백십이 호와 관련된 기록을 최소한으로 남겼습니다. 하지만 그 방에서 벌어지는 이상한 일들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이야기를 들은 후 저는 다시 한번 오백십이 호를 방문했습니다. 문을 열었을 때 병실 안은 조용했습니다. 낮은 햇빛이 창문을 통해 들어와 바닥을 비추고 있었고 한낮의 평온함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병실 한구석에 온기가 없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천천히 침대 쪽으로 다가갔을 때 알 수 없는 기운이 등을 스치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누군가 바로 곁에서 지켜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창문에서 또다시 똑똑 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주변은 한낮이었고 창문 밖에는 아무것도 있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소리는 분명히 규칙적인 리듬으로 반복되었습니다. 순간적으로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창문을 바라보았지만 바깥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등 뒤에서 희미한 기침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거칠고 힘없는 기침 소리. 천천히 뒤돌아보았습니다. 그곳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침대 위의 시트는 마치 누군가 방금까지 누워있다가 일어난 것처럼 미묘하게 구겨져 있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그곳에 있을 수 없었습니다. 서둘러 병실을 나왔고 문을 닫았습니다. 그러나 문을 닫는 순간 귀 옆에서 속삭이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여긴 내 방인데? 순간적으로 숨이 막혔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오백십이 호를 다시는 혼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호출벨은 여전히 울리고 있었습니다.
비어있는 병실에서 그리고 병원에서는 새로운 환자를 그 병실에 배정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오백십이 호에 새로운 환자가 입원한 지 며칠이 지나자 병실에서는 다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불편함 정도로 보였습니다. 환자는 깊은 잠을 이루지 못하는 듯 했고 간호사들에게 계속해서 창문에서 인기척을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누군가 창문을 두드리는 것 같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섬뜩하게 들렸던 이유는 창문이 위치한 곳이 건물 오 층이었다는 점 때문이었습니다. 야간 근무 중이던 간호사들이 씨씨티비 화면을 확인하던 중 병실 안에서 기묘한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새벽 세 시경 환자는 갑자기 상체를 일으켜 앉았습니다. 주변에는 아무도 없었지만 환자는 천천히 손을 들어 창문을 가리켰습니다. 마치 창문 너머의 누군가를 향해 신호를 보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몇 초 후 그는 천천히 침대에서 내려와 맨발로 바닥을 밟았습니다. 그의 발자국은 어딘가 이상해 보였습니다. 마치 젖은 발로 걸은 것처럼 희미한 흔적이 남았지만 병실 안에는 물이 있을 리 없었습니다. 환자는 마치 무언가와 대화하는 듯한 움직임을 보이더니 결국 창문을 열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 간호사 스테이션의 호출벨이 울렸습니다. 오백십이 호였습니다. 간호사들은 급히 병실로 뛰어갔습니다. 문을 열었을 때 환자는 침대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호흡은 불안정했고 피부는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 하지만 더욱 기이했던 것은 환자의 발바닥이 축축하게 젖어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병실 내부는 마른 상태였고 창문 밖 발코니에도 물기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환자의 발에서 흘러내린 듯한 물자국이 바닥에 희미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환자는 결국 의식을 되찾지 못한 채 사망하였습니다. 공식적인 사인은 급성 호흡부전으로 기록되었지만 그날 밤 병실에서 벌어진 일은 누구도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환자가 사망한 후 병원은 오백십이 호를 다시 폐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창문을 닫고 커튼을 내린 상태로 방을 비워두었으며 병동 내에서도 그곳을 기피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호출벨이 울려도 아무도 확인하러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날 이후로도 창문에서는 계속해서 노크 소리가 들려왔다고 합니다. 비어있는 병실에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병원에서는 결국 오백십이 호를 개조하고 병실로 사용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병동을 지나갈 때마다 누군가는 그 방 안에서 인기척을 느낀다고 합니다. 특히 창문 근처를 지나갈 때 여러분이라면 오백십이 호에서 하룻밤을 보낼 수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도 소름 끼치는 경험을 준비해 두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